제가 워존에서 새로운 전쟁지대에서 새로운 기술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소매치기 검법. 바로 소매치기라는 기술인데요. 검법입니다. 그냥. 원래는 그냥 소매치기예요. 이게 왜 소매치기냐? 근데 왜 이름이 소매치기라고 붙었냐면 저 어웨이큰 디지털은 카메포 에프에프에이에서 쓰는 기술입니다. 이거는 이거는 에프에프에이에서만 쓸 수 있어요. 왜냐면 칼이, 칼, 칼이 필요하기 때문이죠. 오직 칼만, 칼만 가능해요. 그거 소매치기는. 소매치기라는 그 기술은 이제 칼만, 칼만 있어야 됩니다. 그냥 그냥 칼만 사용해야 돼요. 소매치기는 칼을 사용해야 돼요. 무조건. 아니 그러면 뒤져요. 총이 먼저 소매치기가 살짝 대도 춤추고 <laughs> 봤어요? 살짝 얘를 그냥 스쳐 지나간다는 느낌으로 그 스쳐 지나갈 때 은근슬쩍 한 대 이렇게 찌르기로 때린다는 느낌으로 해야 돼요. 그냥 뭔가 얘가 앞에 있어도 얘가 없다는 느낌으로 그냥 걔, 걔가 있는 쪽으로 그냥 방향 가서 옆으로 쓱 지나간 다음에 이렇게 살짝 부딪힐 때까지 살짝 제 살짝 어떤 느낌이냐면 이렇게 이렇게 옆으로 지나가면서 이제 은근슬쩍 한 대 때리는 거지. 아 잠깐만, 이게 그냥 일, 일반적으로 싸우려면 소매치기 법이 절대 안 되거든요. 일반적으로 앞에서 정면으로 대놓고 싸우면은 그게 죽어요. 소매치기 권법을 하려면 스쳐 지나가야 되는데 스쳐 지나가야 되거든요. 이거는 이거는 무조건 알려드리려고. 데스포인트랑 함께 쓰면 좋은 기술입니다. 데스포인트 말고 다른 기술이 하나 더 있어요. 그게 바로 소매치기예요. 아 맞다. 데스 그거 데스포인트? 그것도 제가 설명 안 해드렸는데 데스포인트는 저격총이 필요합니다. 그 타운맵에서 잘 가능하거든요. 타운맵에서 저격총으로 적, 적이 나오는 입구에다가 조준해요. 그러면 자동 발사 저기 위에 보이죠? 초록색상으로. 저거, 저거 때문에 자동을, 그냥 자동 발사 저거 때문에 애들이 스스로 뒤져요. 나오면 죽는 뭔가 트랩 같은 느낌이죠. 근데 이게 컴퓨터에서는 안 되더라고요. 스트 불러서 봐보니까 컴퓨터에서는 아예 안 되나봐요.
저거 근데 자동 소준이 핵이래요. 그 메뉴에 있는, 메뉴에 있는데 나, 나 이거 처음 할 때부터 켜져 있었어. 저대로 그냥. 나 헤드크, 나 이거 습관이 돼가지고 그 헤드크랩 거기에서도 헤드크랩을 조준만 하고 있고 총으로 쏘지도 않았어 내가. 아니 자동 발사에 너무 익숙해 내가. 아 잠깐만, 뭐야. 소매치기 그걸, 어 뭐야. 응? 뭐야 저거? 방금, 방금 뭔가 하늘 떠다니지 않았어요? 한 누구가? 방금 쟤 하늘 떠다니지 않았어? 하늘을 밟고 가지 않았어? 공기 밟고 가는데? 사람들 머리 밟고 가는 거야? 인성 쓰레기네. 죽어. 야, 이거 점프 뛰면서 하면은 그냥, 그냥, 그냥 죽겠다는 거죠. 근데 짜, 소매치기 이것 봐, 이게 점프 뛰면서 하면은 살 수도 있긴 한데 보통은 이거, 이걸 몰라가지고 소매치기를 기술을 몰라가지고 이게 요런 이딴 기술이 있다는 걸 몰라가지고 얘들이 죽어요 그냥. 근데 얘들이 가끔씩 습득해. 어떤 애들은. 그래서 날 막, 우리, 나까지 막 죽이고 그러기도 한데. 근데 이 스킨은 제가 만든 거고요. 제가 만든 겁니다. 그리고 이 기술명은 제가 만든 거고, 제가, 제가 처음 시작한 거고, 그, 그 누구도 이딴 방법을 쓰지 않았어요. 스쳐 지나가면서 은근슬쩍이야 이거. 은근슬쩍 때린다고 해서 소매치기 느낌. 그래가지고 이름이 소매치기거든요. 옆구리치기. 소매치기 아니야? 옆구리치기 아니냐? 근데 이거는? 옆구리 은근슬쩍 치기. 데스포인트가 가장 킬을 많이 할 수 있는 방법이긴 해요. 그게 너무 기분이 자동, 자동, 자동으로 죽어 얘들이. 아이고. 자꾸 저거 장문해도 되네? 아, 카람빗 탓에 죽었거든? 아, 나 지금 어웨큰드 엠포아이원 디스트로이 레벨 육 이거, 이거랑 맥 오백 이거 보라색상 스킨이랑 카람빗 할로윈 리미티드 전설 스킨을 가지고 있는 지금 나의, 내가 지금 저딴 나 칼한테 죽었다고? 아, 이거 너무, 아, 이거 너무 명예가 실추됐어요. 명예 실추, 명예 실추했다는 죄로 고소하겠습니다. <laughs> 솔직히 이걸로 명예, 명예, 명예 실추 될 것 같아요. 아, 이제 얘들이 무빙 치면서 나 때리면 이거 소매치기 거벌이 안 통할 것 같아. 거벌이 아니라 그냥 소매치기가 안 통할 것 같아. 은근슬쩍 옆구리치기.
근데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방법은 아니에요. 돈을 많이 벌려면 그냥 이쪽쯤 들어가야. 그냥 라운드 하나 깨면은 뭐 이십 몇 원, 막 사십 몇 원까지도 주는데. 근데 왜 점점 가격이 낮아지는 거지, 주는 가격이? 왜, 왜 십오 원 됐지? 그리고 왜 피라미드 맵에 왜 그거 됐지? 왜, 왜 떨어진 방지 그거 됐지? 왜 좀비들 이제 안 떨어지지? 이제 휴먼이 조금 지셨습니까, 개발자님? 아니 적어도, 아니 적어도 피라미드 맵에서 저거는 줘야 될 거 아니야. 야, 사람이 많이 불리던데요? 저게 그냥 다 피라미드 맵 하나 가지고 뭐라고 하는 걸 수도 있지만 피라미드 맵이 너무 너무 좋아가지고 그게 거기가 진짜 좋았단 말이야. 피라미드 맵이. 여기 이거 피라미드는 이 살짝 여기 제가 밟고 있는 이 그거 있죠? 이, 이런 블록들로 이루어진 맵이에요. 근데 요거, 요거는 살짝 피브이피에서 살짝 사용되는 그런, 그런 느낌의 그런 느낌의 피라미드 같은 거죠. 뭐 피브이피에서 사용하는 피라미드예요, 그냥. 아, 잠깐, 나 왜 자꾸 죽냐? 어쨌든 여기서 설명을 할 텐데, 예, 어, 어, 그 피라미드 맵에다가 개발자가 이게 피라미드 맵에 있는 거기가 너무 사기라고 생각을 했나봐요. 아니, 좀 가만히 냅두면 안 되나. 아니, 플레이어들 왜 재미가 없어요, 재미가. 덕분에 유화각을 조금 뽑긴 했지만, 유화각이라고 불러야 되나? 그냥 각 아니야? 그냥 기역 아니야? 그냥 가 아니야, 가? 이거는 각도 아닙니다. 그냥 가야, 가. 아니야, 그냥 아야. 이거 스-, 뭐야, 그따구. 야, 그래서 피브이 모드는 언제 출시되나요? 캐리비안의, 아, 이거 저작권. 아, 이거 그 노래 아니야? 빠빠 빠라빠빠 그거 아니야? 사십 원 주네 이거. 잠깐만. 아, 잠깐만. 그러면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고요. 데스라인은 언젠가 설명하겠죠? 그 컴퓨터로 하시는 분들은 그 데스라인이 안 돼가지고 그 포기하셔야 돼요. 소매치기는 할 수 있겠지만. 그럼 다른 기술을 갖고 와보겠습니다. 바이!